눈썹이가 걱정이 아니라 이쁘이가 걱정이다. 이쁘이가. 아이고. 아이고, 울고 있다 이쁘이. 아, 소심아, 조금이 보고 왜 하 그래요? 어, 조금이 소심이 소심이 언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나? 두 시다, 두 시. 예. 깨동이하고 꼬물이는 왔는데 그럼 같이 안 있었나? 눈썹이는 안 보이는데. 야, 이쁘이 계속 오네. 지금 네 시 다 돼가는데. 아, 나도 잠은 안 되겠다. 어, 캐디에 장치를 해놓고 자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쁘이 이제 들어가자. 이쁘이. 어, 문희 언니도 나오면 안 돼. 문희야 나오면 안 돼. 너 밖에 벌레도 엄청 붙어있다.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래요. 어, 나오고 싶은 거 아는데 안 돼. 빨리 들어가라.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laughs> 꼬리 너 들어가라 빨리. 같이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어. 우리 다리도. 다리야 들어가자. 다리도. 어. 다리 퇴근. 퇴근 다리. 다, 다리니는 왜 울어 다리야?
와. 그러면 이쁘이 혼자 있나 저게 지금? 아유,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어, 다리 괜찮아, 다리. 다리 괜찮아. 아유. 응. 아, 이쁘이 너무 운다. 아, 이쁘이 너무 운다. 이쁘이. 저 숨었다, 울다가. 혼자 있었지, 방에, 맞지? 그만이 크게 우니까 그래. 아, 저놈의 눈썹이 완전 민폐네, 민폐. 이 방에 불 켜놓을란다. 어. 이쁘이, 울지마. 니 지금 운다고 너희 동생 안 들어와. 어, 지금 한 두 시간만 더 기다려보자. 어, 할아버지 안 자고 기다릴 테니까. 어, 해 뜨기 전에는 나타날 거 아이가, 맞지? 괜찮아, 이쁘이. 아이고. 음, 눈썹이도 네 마음을 알아야 될 건데. 아, 이놈 자식. 괜찮아, 괜찮아. 어, 좀 이따 들어올 거야. 괜찮아, 이쁘이. 괜찮아. 울지 말고 꼭 기다리고 있어. 어, 할아버지가 씨씨티비 보고 있을 테니까. 응, 그래, 그래. 소심이도 울고. 깨뚱이, 할아버지가 문 열어줄 테니까 니 나가라. 나가가지고, 어, 형들하고 누나하고 니가 정리를, 정리를 좀 해라. 자, 깨뚱이 나가라. 어, 깨뚱이 니 찬스를 좀 써야 되겠다. 자, 나가 빨리. 나가가지고 형아들하고 누나들하고 다 패버려. 문이야. 아휴. 음. 문이는 깨뚱이 보고 하 하고, 누리 여사는 문이 보고 하 하고. 다리 아까 문은 안 열 거야. 안 나간다.
다리 언니한테, 다리 누나한테 장난치려고 저. 네. 상대를 잘못 골랐어. 깨동이하고 꼬물이 원망 왔네. 그럼 눈썹이는 어디 있어? 응. 깨동이 들어왔네, 깨동이. 저 캐티유, 캐티유에 들어오다가 갇히는 거 아이가 또. 아. 깨똥이 이제 방에 들어가자, 할아버지하고. 어, 형아들 마당에 이제 보내야 된다. 나가라 빨리. 들어가라. 깨치리. 아, 때리지 마라. 들어가 빨리. 할아버지 방에 들어가 빨리. 네 방에 들어가. 어, 이제 그만 놀아라니. 빨리 방에 들어가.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 어, 방에 들어가자. 그 이쁘이 누나 있다. 이쁘이 누나 지금 힘들어. 안 돼. 내려가 빨리. 글로 올라가면 안 돼. 하지 마라. 에휴. 아, 이쁘이 왜 어르릉 안 되지? 하하네. 에휴. 빨리 내려와 빨리. 깨뚱이. 점남아 점남아 걸어다녀라. 다리야 괜찮아. 아휴, 아들 다 나가려고 대기하고 있다. 그래 소심이 괜찮아. 소심이 괜찮아. 소심이도 나가자 그래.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저놈의 자식 저. 아, 그래 이쁘이가 이쁘이가 안 보이더라 그래. 아이고 괜찮아 이쁘이. 어, 거기 있으라.
어, 이쁘이 닭장 위에 올라가는 거 처음 봤다. 어. 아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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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어. 괜찮다, 괜찮다. 니 거기서 뒷마당에 동생 오는 거 보고 있지, 계속 지금. 어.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뒷마당에 좀 갈 일이 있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놈이 눈썹이 때문에. 아이고. 어. 이쁘이가 고생이네. 이쁘이가 고생이야. 아이고. 애옹이. 깨깨동이. 어? 같이 있는 조합 뭐지? 어, 그러고 애옹이도 애옹이도 저 왜 있지? 어, 조금 전에 이게 밥 챙겨주고 왔었는데 밥은 많이 있을 건데 나타나라는 눈썹이 안 나타나고. 어, 깨깨동이 얘 몇 개월 만이고 진짜 오랜만에 왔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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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용이도, 어, 애용이도 잘 안 나타나는데 일주일 만에 다시 왔네. 밥 먹으러. 아휴, 이쁘이는 아직도 저 위에 있지? 응, 약도 다 먹었어. 아이고, 깨뚱이. 이거 좋다. 아이고, 좋다. 아, 아, 할아버지. 하, 이거 갔다 와서 치우자. 갔다 와서 청소하고. 아, 다리도 병원 한번 데리고 가야 되겠다. 다리야. 다리는 온다. 막내도 오네. 다리야, 일로와, 다리. 자, 일로와, 다리. 음. 아이고, 착하다, 우리 다리. 아, 자고 있었어, 다리. 어, 의심하지 마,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 또 뛰어나오는 소리 들린다. 아, 막내도 왔어. 막내도. 아, 막내도 안 먹자. 점남이 있는 줄 알았다, 그래. 에이, 점남이 그래.
응. 다리는 그 안에서 먹어라. 이거 잘한대, 이거 잘한대. 응. 니 갔다 오면 그래도 아이고 한 네 시간 걸리겠네. 아, 다리가, 아이고, 다리가, 다리야, 니가 더 별나네. 다리야, 괜찮아. 어, 개구호흡한다 지금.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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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돌려서 가야 되나. 어, 괜찮아, 괜찮아, 다리야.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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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이거 괜찮아. 그래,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음, 그래도, 그래도 계속한다. 아, 이거 오니까 좀 낫네. 아, 오늘 내내 니, 어, 개구호흡을 심하게 해가지고, 어, 돌아갈까 몇 번을 고민을 했다. 어, 괜찮아, 괜찮아. 에웅, 에웅. 다리야, 괜찮아. 에웅. 아휴, 엄청, 엄청 긴장하고 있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웅. 에웅. 괜찮아, 괜찮아. 아, 할아버지 옆에 있어. 괜찮아. 에웅, 에웅. 그래, 에웅. 에웅. 아이고, 우리, 우리 다리 좋아. 에웅, 에웅. 아이고, 다리야. 그때도 또 아무것도 없어. 제발아, 아이고. 열받았다, 열받았어. 다 뜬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고하고 불안해하더만 마을에 딱 들어서자마자 오, 냄새가 이제 익숙한 냄새인지, 아, 어, 안정을 찾네. 어, 집에 도착했어. 이제 내리자. 어, 엥, 그래, 아이고 고생했어 우리 다리. 엥, 창문 닫고 내립시다. 다 왔어. 아이고 고생했어 우리 다리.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 <laughs> 다리야, 집에 왔어 이제. 아휴, 이놈의 자식. 어, 진짜 놀랬다. 개호흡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어, 낯쓰나? 어, 세 시간 갔다 왔는데 낯설어. 어? 이제 어, 막내 오네, 막내. 어, 막내.
아이, 그래. 너희 그래. 그래도 맞지. 친할 땐 친하다, 이가 맞지. 어, 어. 어리둥절. 뭐니? 어, 다리 아야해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 어, 어. 아이고, 아이, 막내도, 아이고. 아이고, 쟤. <laughs> 너희는 다리한테 관심 있는 게 아니고, <laughs> 그 냄새, 냄새에 관심 있나? 응? 어, 어, 깨똥이 조용하네. 자고 있나 보네, 깨똥이. 아이고, 저놈의 자식. 다리, 어, 다리 옆에가 있어. <laughs> 아이고, 다리. 아이고, 오늘 다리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 어, 어, 할아버지하고, 어, <laughs> 일주일 동안 약 열심히 먹읍시다. 아니, 약만 먹으면 된대. 어, 어, 내가, 내가 하루 정도 먹이다가 말고, 괜찮으니까 말고, 말고 하다 보니까. 아, 그래, 이번에 일주일 꾸준하게 먹자. 어. 누리였어. 아이고, 이쁘이. 아, 오늘은, 오늘을, 오늘은 그만 울면 안 되는데. 오늘 무조건 눈썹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우, 다들 난리도 아니었다, 어제. 어우, 어우, 그런 경우는 처음 봤다. 에, 문희도 어떻게 들어갔어? 우리 문희도 들어갈까? <laughs> 문희, 문희도 닫고 병원 갈까, 문희도? 어? 어, 다리가 안에 다 뜯었어, 이씨. 어. 다리였어.